함께 찬송가 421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421장입니다. 내가 예수 믿고서 죄사함 받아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가는 길 천국 길이요 주의 피로 내 죄가 씻겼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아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주님 밝은 빛에서 어둠에 지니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주 앞에 온전케 됨은 주의 공로를 의지함일세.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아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내게 성령 임하고 그 크신 사랑 나의 맘에 가득 채우며 모든 공포 내게서 물리치시니 내 맘 항상 주 안에 있겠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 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아멘. 1월 새벽 기도회 공동 기도문으로 함께 읽고 기도하겠습니다. 금요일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목장교회와 VIP 구원입니다. 303개의 목장이 선교적 사명으로 VIP를 품게 하시고 은혜 80년을 넘어 선교 100년을 이루어가는 복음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2번 제자 공동체, 예수 제자 공동체 지역사회와 세계선교입니다. 새빛 도서관을 통해 지역사회를 향한 문화선교가 확장되게 하시고 신광교회가 전북 지역과 26개 선교지를 향한 복음의 통로가 되게 하소서. 3번 하나님 나라 실현 국제입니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과 중동의 분쟁이 종식되어 하나님의 공의와 그리스도의 평강이 온 세계에 선포되게 하소서. 이와 같은 제목으로 기도하시고요. 한 가지 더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금요 성령 집회가 저녁 7시 30분에 있습니다. 온 성도들이 집회 나와 개인과 교회, 나라와 열방을 위한 뜨겁게 기도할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집회를 위해서 함께 간절히 이 시간 주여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을 깨워 하나님을 예배하며 첫 시간을 주님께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이 예배 가운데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가 합심하여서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들마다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함께 중보하는 귀한 기도 속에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뜻 앞에 우리가 하나님 체험하는 귀한 하나님 장중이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금요일 목장교회와 VIP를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303개의 목장이 선교적 사명을 가지고 한 영혼 한 영혼 VIP를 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끊임없이 하나님 저희들 교회에 허락하신 은혜의 80년을 넘어 선교 100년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복음 공동체, 예수 제자 공동체, 하나님의 나라가 실현되어지는 귀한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 저희들이 정말로 하나님 깨어있어 기도하는 하나님 모든 하나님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한 예수 제자 공동체로서 이 땅의 지역사회와 세계 선교를 위해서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새빛도서관을 통해서 지역사회를 향한 문화선교가 확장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신광교회가 전북 지역과 26개국의 선교지를 향하여 복음의 통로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마음에 합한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교회요 성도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이 나라 민족 하나님 국가의 정서를 위해서 함께 중보하며 나아갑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또한 하나님 모든 중동 지역의 분쟁이 하루속히 종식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공의와 그리스도의 평강이 온 세계에 선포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하나님 열방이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간구하며 기도하옵기는 오늘 저희 교회에 성령 금요 집회가 있습니다. 하나님 저녁 7시 30분에 모여 함께 예배하고 뜨겁게 찬송하며 기도하기를 원하오니 많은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 앞에 하나님 모두가 함께 기도함으로 나아가 하나님 저희들의 개인적인 기도와 또한 교회를 위한 하나님의 비전과 열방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우리 교회를 향하여서 하나님 펼쳐질 수 있도록 하나님 기도의 성전에 충만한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 첫 시간을 하나님께 예배드림으로 시작하게 하시고 또한 귀한 말씀과 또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장중 가운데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사랑으로 품으시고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들 함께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처럼 저희 교회 특별히 303개의 목장이 선교적 사명을 가지고 VIP를 품고 기도하는 교회와 또한 목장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에 세워진 귀한 새빛 도서관이 지역사회 문화 선교사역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고 열방을 향하여서 끊임없이 기도하게 하신 하나님, 많은 하나님 전쟁 가운데 있는 나라와 민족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의 복음이 그 땅 가운데 하나님 심겨짐으로 말미암아 하루속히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모든 민족 위에 평안케 되어질 수 있도록 복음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금요 성령 집회가 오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우들이 귀한 집회 가운데 모두가 나와서 함께 찬양과 경배하며 하나님 생명의 말씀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교회가 또한 우리 이리신광교회가 무슨 사명으로 살아가야 할지를 늘 기억하며 온 성도들이 사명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금요 성령 집회의 말씀의 은혜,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사모로 나아가는 모든 성도들에게 은혜를 덧입혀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 섭니다. 이 새벽에 예비되어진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의 말씀이 우리의 각자의 심령 위에 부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저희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3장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신약성경 3쪽에 기록되어 있는 마태복음 3장 1절부터 10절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마태복음 3장 1절부터 10절 말씀입니다. 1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때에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러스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이때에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아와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아멘. 할렐루야. 새 겹줄 신년 특별 새벽 예배를 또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마치고 또 끊임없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하는 또한 기도하시는 이곳에 함께 하시는 귀한 성도님들의 모든 삶 속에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승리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새벽 미명에 또한 고요한 시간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귀한 말씀은 광야에서 외친 한 사람의 메시지로부터의 시작되어집니다. 세례 요한은 성전이 아니라 광야에서 외쳤고 권력자 앞에서가 아니라 양심 앞에 세례 요한은 외쳤으며, 이 외침은 결코 사람을 기쁘게 하는 말이 아니라 각 사람이 하나님 앞에 서게 하는 말을 세례 요한은 선포하고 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더 중요한 사실은 이 외침은 단지 2000년 전에 유대 광야의 소리가 결코 아닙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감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고 하나님의 복음 앞에 하나님이 나의 주인됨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새벽에 예배하는 우리 각자의 심령 앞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메시지이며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사명의 부르심인 줄로 믿습니다. 신앙은 결코 겉모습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각자에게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삶의 지표와 방향성을 가지고 신앙생활함에 있어서 분명한 메시지를 끊임없이 우리는 삶의 현장 속에서 말씀을 통하여 기도함을 통하여서 또한 심지어 드려지는 모든 찬양의 고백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의 삶의 방향을 다시금 묻고 또한 우리의 신앙의 실체를 여실히 드러내며 마침내 우리를 결단의 자리로 부르시는 말씀입니다. 먼저는 삶의 방향을 하나님께 돌리는 참된 회개가 필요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의 메시지는 상당히 단순합니다. 그에 반하여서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회개란 무엇입니까? 회개는 단순히 잘못을 후회하는 감정으로 그치지 않습니다. 회개는, 성경에서 말하는 회개는 진정한 방향성을 바꾸는 것을 뜻합니다. 세상의 가치관으로 나아가려는 마음과 생각을 돌이켜 하나님 나라에 대한 마음과 생각으로 끊임없이 다시 어긋난 생각을 맞추려 하고 또한 빗나가려고 했던 세상적인 가치관을 돌이키는 것이 바로 회개인 것입니다. 틀어지고 헤어진 신앙관을 바로잡고 끊임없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표대를 향하여서 달려가는 것이 바로 회개의 모습이라고 하는 사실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종교적으로 바빴습니다. 영적으로는 그러나 하나님을 떠나 있었던 상태였습니다. 예배는 있었지만 하나님을 향한 마음은 없었고 또한 율법은 지켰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은 사라졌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외칩니다. 돌아오라. 방향을 바꾸어라. 지금이라도 하나님께 향하여야 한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도 이 질문 앞에 서야 합니다. 나는 여전히 하나님을 향해 살고 있는지, 또한 이 아침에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우리의 내 삶의 방향성을 정당화하고 있는 건 아닌지, 때로는 타협과 세상적인 이기심 앞에 우리가 끊임없이 마음의 욕심과 탐욕과 또한 교만한 그러한 모습으로 살고 있지는 않는지, 끊임없이 우리의 신앙의 이 질문 가운데 우리는 서야 합니다. 회개는 생각 몇 가지를 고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삶의 전체의 나침반을 바로 세우고 끊임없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를 되묻고 또한 내 마음과 생각을 바로 잡으며 하나님이 이 세상 속에서도 끊임없이 우리에게 마음의 문을 두드리실 때에 바로 우리 한 사람이 변화되고 우리의 삶이 변화되면서 가정을 변화시키고 이 세상과 사회를, 이 나라 민족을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빛의 자녀로 또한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우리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성도의 삶일 줄로 믿습니다. C.S. 루이스가 이러한 동일한 의미로 말한 구절이 있습니다. 회개는 과거를 후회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바꾸는 방향을 바꾸는 것이다. 회개는 과거를 후회하는 것이 아니래요.
미래의 방향을 바꾸는 것이 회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내면을 끊임없이 살펴보아야 합니다. 가정에서, 일터에서, 관계 속에서 선택의 순간마다 나는 하나님을 기준으로 삼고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여전히 나 중심적으로 생각하고 판단하고 삶을 살고 있지는 않는가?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고 하는 이 말은 결단의 시간이 결코 미루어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갈 때에 바른 방향성 앞에 끊임없이 임박한 진노를 피할 수 없음에 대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도전을 주시고 촉구하시는 이 말씀 앞에 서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사야 55장 6절 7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는 더욱 여호와를 만날 때입니다. 여호와를 더욱더 찾을 때이며 또한 끊임없이 부르짖을 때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많은 예배의 시간과 특별히 오늘 금요 성령 집회 이 시간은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귀한 시간이고 기회입니다. 끊임없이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하며 끊임없이 하나님께 찾고 찾으며 하나님의 뜻을 물으며 부르짖을 때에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각자에게 주시는 모든 가정과 삶의 현장 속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사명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회개는 또한 반드시 삶의 열매로 증명되어야 합니다. 요한은 그 앞에 나온 사람 중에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있었음을 봅니다. 그들은 상당한 신앙의 엘리트였고 또한 종교적으로 흠잡을 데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요한은 그들을 향하여 아주 날카로운 말을 또한 이야기를 합니다. 7절 8절 말씀인데요. 우리 7절 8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7절 시작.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데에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아멘. 결국 두 문장으로 줄인다면 이렇게 선언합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왜 이렇게 강하게 말했을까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그들의 신앙에는 열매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유창한 말보다 삶을 보시는 분이십니다. 직분보다 성품을 보십니다. 신앙의 고백보다 더 중요한 것은 신앙의 흔적입니다. 열매 없는 믿음은 뿌리 없는 나무와 같습니다. 모양은 있어도 생명력이 없는 것이지요.
회개했다 말하지만 용서하지 않는다면, 또한 믿는다 고백하지만 사랑하지 않는다면, 예배는 드리지만 삶이 변하지 않는다면 그 믿음은 반드시 점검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은 분명 입술에서 시작되지만 참된 믿음은 반드시 삶으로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회개의 열매는 결코 거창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분명합니다. 우리의 말이 부드러워지고요, 판단보다 이해가 앞서게 되고, 미움보다 용서를 선택하며 나를 위한 삶에서 이웃을 향한 삶으로 옮겨지는 것이 바로 회개 앞에 철저하게 진정한 참된 믿음의 성도의 삶이라는 사실입니다. 앞으로도 또한 새벽 예배의 말씀을 통해서 읽겠지만 마태복음 5장 16절에 이렇게 기록됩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바라봅니다. 교회를 바라봅니다. 무엇을 원하겠습니까? 진정한 말의 변화, 또한 행실의 변화, 그리고 미움보다 용서를, 판단보다는 이해와 그리고 긍휼의 마음을, 내 이기적인 삶보다는 내 이웃을 향한 섬김과 헌신을, 세상 사람들은 이걸 본다는 사실이죠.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도 이 새벽 미명에 함께 예배할 때에 오늘도 이 말씀 앞에 철저하게 이 사명으로 살아가겠노라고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임박한 심판 앞에 우리는 회개의 복음을 품고 살아가야 합니다. 요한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선포합니다. 10절 말씀입니다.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이 말씀은 사실 두려운 말입니다. 그러나 반면에 동시에 은혜의 말입니다. 도끼는 놓였지만 아려 아직 내려치지 않았다는 사실이죠. 이 말은 곧 아직 기회가 있다는 뜻입니다. 출애굽기 34장 6절에 이렇게 하나님을 표현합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앞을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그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 끊임없이 자비로우신 하나님, 노하기를 더디하신 하나님은 심판보다 회개의 문을 활짝 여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회개는 정죄가 아니라 돌이킬 수 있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초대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회개는 두려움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의 정말 용기를 얻어 믿음의 사람으로서 들어갈 수 있는 과히 형언할 수 없는 은혜의 문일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오신 이유는 바로 이것입니다. 회개하는 자를 위하여 살리기 위하여 자신의 모든 물과 피를 다 쏟아내시고 생명력 있는 삶을 살아라고 말씀하시는 사랑의 초대인 것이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 말씀은 십자가로서의 완성이 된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은 누군가에게 회개의 길을 과연 얼마만큼 보여주고 있는지, 아니면 신앙의 이름으로 굳어진 삶을 끊임없이 반복하고 있지는 않는지, 이 시대는 말보다 열매 맺는 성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한 회개하는 한 사람의 삶이 가정을 변화시킬 수 있고, 또한 한 공동체를 깨울 수 있으며 한 영혼을 주께로 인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명자로, 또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가운데 귀히 쓰임받을 수 있는 성도의 삶으로 하나님께서 쓰실 줄로 믿습니다. 결론을 맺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광야에서 울려 퍼진 회개의 외침은 오늘 우리 내면의 광야를 향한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회개는 신앙의 시작이며 또한 열매는 신앙의 증거임을 기억하십시오. 오늘 이 새벽에 우리의 삶의 방향을 다시금 하나님께 돌이키며 또한 말이 아닌 삶으로, 고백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열매 맺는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다리십니다. 돌아오라, 돌이키라, 지금도 늦지 않았다, 지금이라도 내게로 오라. 이 새벽에 이 하나님의 음성 앞에 인생의 방향성이 다시금 제대로 정렬되는 거룩한 전환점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거룩하신 하나님, 이 새벽에 광야에 외쳤던 세례 요한의 음성을 통해 우리의 삶과 내면을 다시 비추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는 종종 신앙의 이름으로 익숙한 자리에 머물며 삶의 방향을 점검하지 못하고 살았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예배를 드렸지만 마음은 분주했고, 말씀은 들었지만 삶은 변하지 않았던 순간들이 많았음을 주님 앞에 정직하게 내려놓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참된 회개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생각만 고치는 것이 아니라 삶의 방향을 하나님께 돌이키는 결단의 회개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신앙이 말로만 머무르지 않기를 원하며 가정에서, 일터에서, 때로는 관계 속에서 사랑과 용서, 거룩한 섬김의 열매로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직 도끼가 내려치지 않는 은혜의 때를 주님 주신 그 하나님의 긍휼하심 앞에 오늘도 이 새벽을 회개의 기회로 삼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안에서 다시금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수 있는 믿음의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성도들의 삶을 주관하실 줄 믿사옵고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케 하시는 은혜가 오늘도 돌이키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 말씀 앞에 그러겠노라고 신실하게 결단하며 오늘 하루의 삶을 주님 중심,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고자 결단하는 여기 모인 주의 백성들의 머리머리 위에, 가정 위에, 생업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개인 기도 제목과 함께 간절히 주여 외치고 기도함으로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저희들에게 말씀하라고 해주시고 그 말씀 앞에 오늘도 하나님 회개의 심령으로 주님 은혜의 말씀으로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 출애굽기 말씀처럼 하나님 자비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오늘도 주님 신실하신 주님 앞에 나아가오니 우리의 모든 생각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모든 중심들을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셔서.